아빠와 함께 하는 세계사 현대사 제2장 서양과 동양의 대결. 다시 문 여는 일본. 영국으로부터 지구를 반 바퀴쯤 건너간 곳에 또 하나의 섬 제국이 있었어. 그런데 이 제국은 세계로 세력을 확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오히려 세계와 담을 쌓고 살기를 원했단다. 네 개의 큰 섬으로 이루어진 일본은 대를 이어서 그 지위를 물려받는 한 사람의 쇼군이 통치하고 있었어. 지난 200년 동안 도쿠가와 가문의 쇼군들이 일본을 통치해 왔는데 그들은 서양에서 온 기독교 선교사들이 일본 사람들을 기독교도로 만들고 일본의 전통적인 불교 신앙을 무너뜨릴까봐 늘 걱정이었단다. 그리고 선교사들의 뒤를 따라서 외국 군대가 쳐들어와서 일본을 집어삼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 도쿠가와 가문의 쇼군들은 기독교도들이 일본의 땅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게 최선의 방책이라고 생각했고, 더 나아가서는 서양 사람들이 애초에 일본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 더 안전한 방책이라고 생각했단다. 일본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먹고 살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어. 그들에게는 서양의 사상도, 서양의 선교사도, 서양의 상품도 필요하지 않았단다. 그래서 쇼군들은 일본 사람들이 외국으로 나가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제정했어. 그 법이 얼마나 엄했던지 바다로 고기를 잡으러 나갔다가 풍랑을 만나 표류하다가 우연히 외국 땅에 닿은 어부조차도 다시는 집에 돌아갈 수 없었단다. 단지 몇 척의 네덜란드 배만이 일본에서 가장 중요한 어느 항구의 앞바다에 인공으로 만든 섬에 1년에 딱 한 번만 들어올 수 있다는 허락을 받았을 뿐이란다. 일본 사람들은 거의 200년 동안 그들의 관습대로만 살아왔고 그들 땅에 가까운 바다에서만 고기를 잡았을 뿐 서양 세계와는 전혀 접촉하지 않았어. 그런데 서양의 상인들과 선교사들은 일본 땅에 들어갈 수는 없었지만 서양의 책들은 일본어로 번역되어서 일본에 수입되었단다. 그래서 쇼군들과 그에게 복종하는 무사들과 지식인들은 이를테면 민주주의와 같은 서양의 사상을 알고 있었고 기계를 만들고 온갖 발명품을 만들어내는 서양의 과학기술에 관한 이야기도 듣고 있었단다. 그러니까 말이야, 일본이 바깥 세계와 담을 쌓고 사는 것이 그리 좋은 일만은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일본 사람들이 날이 갈수록 많아졌던 거야. 그러나 일본이 서양 세계로 향하는 문을 스스로 열기 전에 그 문을 부수겠다고 나선 나라가 있었어. 바로 미국이었지. 1853년 8월의 어느 무더운 날 오후에 에도만 근처에 사는 일본 사람들이 부둣가에 모여서 먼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어. 사람들은 이미 대포를 실은 엄청나게 큰 미국 군함 4척이 먼 바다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는데 곧 항구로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더라는 깜짝 놀란 소문을 알고 있었어.
고기를 잡으러 간 어부들이 미국 군함을 보고 흑선이라고 붙인 별명도 모르는 사람이 없었단다. 이윽고 네 개의 검은 점이 만 안쪽으로 점점 가까이 다가왔어. 그 중에서 두 척은 일본 사람들이 생전 처음 보는 증기선이었어. 연기를 펑펑 뿜어내는 증기선을 보고 일본 사람들은 저 배에 불이 났는가 보다라고 수군거렸지. 대포가 햇빛에 반짝이는 네 척의 군함이 닻을 내리고 해안을 향해서 대포 구멍을 겨누었어. 소총과 단검으로 무장한 수병들이 배마다 갑판에 줄지어 섰어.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저 외국인들이 우리한테 무슨 짓을 하는 것일까? 몇 척의 일본 배들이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해안을 떠나서 미국 군함들에게 다가갔어. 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본 척도 하지 않았지. 몇몇 용감한 일본 사람들이 헤엄을 쳐 가서 닻줄을 붙잡고 배 위를 향해서 무어라 소리를 질렀지만 미국 병사들이 단검을 휘두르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라서 황급히 돌아오고 말았단다. 미국 함대의 지휘관은 매튜 페리라는 제독이었어. 그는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 표정을 지은 채 선실에 묵묵히 앉아 있었단다. 페리 제독은 매우 어려운 임무를 맡고 있었어. 미국 상인들은 일본의 비단과 도자기를 사고 싶어 했고 또 무엇보다도 일본의 석탄을 탐내었단다. 증기기관을 돌리려면 석탄이 필요한데 일본의 수많은 섬들에는 땅을 파지 않고도 채취할 수 있는 석탄들이 열려 있다는 걸 알았던 거야. 그래서 밀라드 필모어 대통령이 미국의 선박들에게 일본의 항구를 열어달라고 일본 정부에 요청하는 내용의 편지를 페리 제독에게 쥐어주고 일본에 보냈던 것이란다. 그 이전에도 미국은 일본에 교역을 요청한 적이 있었어. 그러나 그때 일본에 파병되었던 미국 함대 대장은 일본들에게 매우 정정하게 대했다는구나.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미국의 요청을 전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해. 페리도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그는 일본 정부의 책임 있는 고위 관료가 그를 맞이하러 오기 전에는 절대로 일본 사람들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엄명을 내려두었던 거야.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그들의 배에 오르려는 일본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 우리는 미국 대통령이 일본 천황에게 보내는 편지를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에게만 이 편지를 전할 것이다. 부두로 들어온 일본 사람들이 회의를 했어. 보아하니까 미국 사람들은 일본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다스려지는지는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았어. 일본에는 천황이 아니고 일본에는 천황이 있고 일본 사람들은 천황을 거의 신이라고 믿지만 실제로 일본을 다스리는 사람은 천황이 아니라 쇼군이라는 것을 일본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게 분명했지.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을 속이기로 결정했어. 그들은 항공우체 어느 소읍의 읍장 토다라는 사람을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인 것처럼 꾸며놓고는 지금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가 와서 미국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내용의 편지를 써서 보냈어.
천황의 이름으로 서명된 그 편지가 가짜인 줄 알 리가 없는 미국 사람들은 그제야 미국 대통령의 편지를 전하러 무태에 오르겠다고 합의했단다. 그래서 페리 제독은 장교들과 군악대를 거느리고 무태에 올랐어. 일본 사람들은 자주색 천과 얕은 커튼이 드리워진 방으로 페리 제독을 안내했어. 그 방에 천황 측근의 고위 관리인 것처럼 꾸민 토다가 심각한 표정을 지은 채 앉아 있었어. 페리 제독은 황금 경첩이 박힌 자색 나무 상자 속 잘 간수한 미국 대통령의 편지를 토다에게 건네주었어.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군악대가 연주하는 양키 두들에 발을 맞추어 행진하면서 그들의 배로 돌아갔단다. 토다는 곧 터지려는 웃음을 참으려고 애를 썼을 거야. 그러나 그와 다른 일본 사람들은 미국 대통령의 편지가 여간 심각한 물건이 아니라는 걸 잘 알았단다. 게다가 페리 제독은 그의 배에 돌아가기 전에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 울리고 있었어. 1년 후에 대답을 들으러 다시 올 터인데 그때 가서 자기를 실망시키면 재미없을 줄 알라고 했거든. 일본 사람들은 페리 제독과 그의 흑성들에 맞서 싸울 힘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 일본에는 해안지대 몇 곳에 대포만 몇 개 있었는데 그나마도 거의 쓸 수 없는 고물이었던 거야. 또 일본의 사무라이들은 이제는 예전처럼 용감무쌍한 전사들이 아니었어. 그들은 사무라이보다도 정부관리가 되기 위한 교육을 주로 받아온 지가 이미 오래였어. 심지어 어느 사무라이 학교에서는 비가 오는 날에는 실내에서 목마를 가지고 기마술 훈련을 시키기까지 했다는구나. 비를 맞으면 몸에 해롭다는 이유로 말이야. 페리 제독이 이듬해인 1854년에 다시 일본에 왔을 때 일본 사람들은 미국과 교역을 하겠다는 조약을 맺었어. 그리고 오래지 않아서 프랑스와 스페인을 비롯한 유럽의 몇몇 나라들도 일본과 통상조약을 맺었단다. 일본이 서양과 담을 쌓고 살던 시절이 끝난 것이지. 교회의 열쇠를 두고 일어난 크림 전쟁. 페리 제독이 서양에서 동양으로 갔던 바로 그 해에 동양과 서양의 정확히 중간 지점에서 전쟁이 일어났단다. 그 전쟁은 어떤 두 나라가 어떤 한 교회의 열쇠 꾸러미를 서로 차지하려고 다툰 데에서 시작되었어. 물론 그 열쇠 꾸러미가 실제로 그 전쟁을 터뜨렸던 것은 아니었어. 그것은 말하자면 성냥불 같은 것이었다고 할까? 성냥불은 그것 자체가 큰 불이라고는 할 수 없겠지. 그러나 바짝 마른 삭정이를 수북하게 쌓아놓고 그 밑에 성냥을 그어대면 어떻게 되지? 이내 엄청나게 큰 불이 일어나겠지. 1853년에 시작된 그 전쟁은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서로 싸울 만한 이유가 마치 수북하게 쌓인 바짝 마른 삭정이 더미가 성냥불을 기다리는 것 같은 상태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마침내 터졌던 것이란다.
맨 먼저 삭정이를 쌓기 시작한 것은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이었어. 당시에 오스만 투르크 제국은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이라는 도시에 있는 팔레스타인 땅을 지배하고 있었고 콘스탄티노플시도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영토 안에 있었어. 그런데 이 세 도시가 모두 기독교에게는 매우 중요한 도시라는 사실이 문제가 되었던 것이야. 오스만 투르크 사람들은 대부분 이슬람교도였어. 그러나 그들은 기독교의 성도인 그 세 도시의 기독교들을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면 유럽의 기독교 국가들이 몹시 화날 게 뻔하다는 걸 모르지 않았단다. 그래서 오스만 투르크의 통치자는 영국과 프랑스를 비롯한 몇몇 나라에게 팔레스타인 지역의 기독교 성지들의 관할권을 허락했단다. 그렇게 쌓이기 시작한 삭정이 더미를 부풀린 사람이 바로 러시아 황제 니콜라이 1세였단다. 어느 때인가 니콜라이 1세는 사람들이 아직도 콘스탄티노플이라고 부르는 이스탄불시를 공격하기로 결심했어. 러시아는 지중해로 배를 보낼 길이 전혀 없었는데 만약 이스탄불을 손에 넣는다면 러시아의 배들이 러시아 땅의 남부 해안을 떠나서 터키를 지나 지중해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야. 그 배들이 러시아의 상품을 유럽과 세계로 실어 나를 수 있었지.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러시아의 군대를 실어 나를 수도 있었어. 그래서 니콜라스 1세는 이스탄불을 빼앗고 싶은 욕심에서 오스만 투르크를 공격할 핑계를 찾아온 지가 벌써 오래였단다. 세 번째로 삭정이 더미를 부풀린 것은 그만한 러시아를 영국이 몹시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어. 니콜라이 1세가 만약 러시아의 오스만 투르크를 싸우게 될 경우 영국이 그를 지원해주기를 원하고 있었고 빼앗은 땅을 영국하고 나누어 가질 생각도 가지고 있었어. 그런데 영국 사람들은 러시아 사람들을 몹시 거칠고 야만스러운 인간이라고 생각했어. 하여간 니콜라이 1세는 런던에 가서 빅토리아 여왕을 만났어. 그는 자기도 상당히 품위 있고 교양 있는 사람이라고 인상을 주려고 무척 애를 썼대. 빅토리아 여왕이 그녀의 남편을 칭찬하는 말을 들으며 매우 흡족해한다는 소문을 어디선가 들었던 그는 영국 여왕에게 부군이신 엘버트 공에게 공께서는 대단히 고상한 분위기를 풍기시는 분이라고 아주 정중하게 말하기도 했다는구나. 그러나 그가 돌아가자마자 빅토리아 여왕은 뭐 저런 촌놈이 다 있지? 라고 버럭 소리를 질렀대. 게다가 영국 정부의 한 고위 관리가 영국 여왕에게 이렇게 말했다는구나. 제가 보기에 저 러시아라는 야만 국가는 인류의 모든 발전을 방해할 원수이고 만약 저자들이 유럽의 심장부에서 한자리를 차지하는 데 성공한다면 그것은 장차 인류에서 떨어질 가장 큰 재앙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그 더미에 삭정이를 던진 나라는 프랑스였어. 프랑스는 오스만 투르크를 그리 미워하지는 않았어. 당시 오스만 투르크는 힘이 강하지도 않았고 질서를 흐트러진 이름만 제국인 나라였거든. 그러나 러시아는 그렇지 않았어. 러시아는 덩치만 거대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대단히 위협적인 나라가 되어 있었고 프랑스에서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았어. 만약에 러시아가 오스만 투르크를 공격해서 성공한다면 그 다음에는 프랑스를 쳐들어올지도 모를 일이었지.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은 영국하고 친교를 맺기로 했어. 러시아의 니콜라스 1세가 영국을 다녀간 지 불과 2달 후에 프랑스의 루이 필리프 국왕이 영국으로 건너가서 빅토리아 여왕을 만났어. 프랑스와 영국은 그때까지 수백 년 동안 원수 사이로 지내왔단다. 루이 필리프가 영국에 방문한 것은 프랑스 국왕으로서 1356년 이래로 처음이었어. 하여간 루이 필리프 국왕은 빅토리아 여왕에게 그런대로 잘 보였던가 봐. 여왕이 그를 위해서 성대한 잔치를 열어주었다는데 가장 귀한 손님을 접할 때나 쓰는 금쟁반에 음식을 담겨 나왔다는구나. 이제 성장의 더미가 충분히 커졌어. 성냥을 그을 준비는 이미 되어 있었지. 기독교인들은 팔레스타인 땅에 있는 베들레헴시가 예수가 탄생한 곳이라고 믿는단다. 그 베들레헴시에 예수님의 탄생을 기리는 강림교회가 있어. 그 교회를 누가 보호할 것인가를 놓고 러시아와 프랑스의 기독교들이 다투기 시작했어. 그러자 프랑스 국왕이 오스만 투르크의 통치자에게 만약에 프랑스 사람이 그 교회의 열쇠꾸러미를 가지지 못한다면 프랑스 군함들이 이스탄불을 공격할 것이라고 말했어. 이 소식을 들은 러시아의 니콜라스 1세는 만약에 그 열쇠꾸러미가 프랑스 사람의 손에 들어가는 날에는 당장 오스만 투르크를 공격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단다. 정말로 일이 그렇게 되어버렸어. 러시아 군대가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북부를 쳐들어갔고 러시아가 더 커지고 강해질까봐 겁을 먹은 프랑스가 그 러시아군을 공격했고 영국이 프랑스 군에 가세했어. 전쟁이 터진 첫해 프랑스와 영국은 러시아군을 오스만 투르크의 영토에서 몰아내었어. 그러나 두 나라는 러시아의 힘을 훨씬 더 꺾어 놓겠다고 마음먹었어. 그래서 두 나라 연합군은 세바스토폴이라는 러시아 도시를 공격하기로 했단다. 세바스토폴시는 흑해의 북쪽 해안의 크림반도에 있는 도시인데 평소에 러시아 전함들이 정박해 있는 곳이야. 프랑스와 영국 연합군이 세바스토폴을 공격해서 빼앗는다면 러시아는 지중해로 배를 보낼 길이 영영 막혀버리는 것이었지. 프랑스와 영국 연합군이 세바스토폴로 진격했고 러시아군이 강력하게 맞서 싸웠어. 프랑스와 영국 병사들이 참호를 파고 총격전을 벌이고 조금 전진한 다음에 또 참호를 파고 또 총격전을 벌이고 또 조금 전진한 다음에 전투를 전진하는 전투를 몇 달 동안이나 계속했어. 전투가 크림반도에서 하도 오래 계속돼 보니까 오스만 투르크 영토에서 처음 시작되었던 그 전쟁은 크림 전쟁이라고 불리게 되었단다. 전투가 지속되자 영국군의 대열이 점점 흐트러지고 식량과 의복을 전선에 가져다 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가 봐. 다 찢어져서 걸레가 된 군복을 입은 병사들이 굶어서 죽어 넘어지는 전선으로부터 고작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전쟁 물자들이 더미더미 쌓인 채로 썩어 문드렀다는구나. 또 크림 전쟁에서 가장 유명한 전투 중 하나로 꼽히는 발라클라바 전투에서는 영국군 장교들이 기마대에게 그들보다 엄청나게 숫자가 많은 러시아 병사들을 향해서 돌진하라는 명령을 내렸어. 지원군이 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던 기마병들은 명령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고 거의 모든 병사가 목숨을 잃고 말았단다. 그 상황을 묘사한 경기병대의 돌진이라는 유명한 시가 전해지고 있단다. 죽음의 아가리 속으로 500명이 돌진했지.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고 해서도 안 되고 이기느냐 죽느냐 그것만이 있을 뿐이었지. 영국군의 대열이 크게 흐트러졌지만 러시아군도 마찬가지였어. 니콜라이는 총사령관이 끔찍하기 짝이 없는 실수를 연거푸 저질렀어. 그래서 니콜라이의 아들인 알렉산드로가 그 장군을 끌어내리고 다른 장군을 임명했어. 아들이 전쟁터에서 한 짓을 전해들은 니콜라이 1세는 너무도 열을 받아서 그만 쓰러졌다가 얼마 후에 숨을 거두었대. 알렉산드로 2세가 러시아의 황제가 된 지 고작 몇 달이 지났을 때 영국과 프랑스는 마침내 세바스토폴을 점령했어. 그 도시를 지키느라고 죽거나 부상당한 러시아 병사 수가 무려 10만 명이 넘었어. 알렉산드르는 이제 러시아가 승리를 단념해야 할 때가 되었다고 판단했어. 그래서 1856년에 그는 파리 조약에 서명을 했는데 러시아는 세바스토폴시를 돌려받는 대신에 오스만 투르크 땅을 오스만 투르크에게 돌려주고 앞으로는 흑해에 러시아 군함을 띄우지 않는다고 약속하는 내용이 있단다. 러시아는 이제 지중해로 배를 보낼 수가 없게 되었어. 러시아는 야심이 크게 꺾여 버린 거야. 적어도 당분간은 말이지.